자, 오형식 동사, 이번에 만나볼 동사는 바로 make이 됩니다. make. 자, 이 make은 수능까지도 출제가 되는 정말 정말 중요한 동사입니다. 그래서 쓰임새를 완벽하게 이해를 해둬야 하는데, 자, 이 make이 보세요. 우리가 이때까지 정리했던 패턴들을 보면 make 뒤에 목적어, 그래서 목적어를 만들다. 그 다음에는 make이 사람 목적어, 뒤에 물건 목적어, 명사겠죠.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 물건을 만들어주다. 목적어 두 개 갖는 어법도 있었다. 근데 이제는 목적어 뒤에 목적격 보어를 데리고 와요. 그래서 지금 이 자료에서는 이게 좀 기초적인 자료라 형용사만 나와 있지만 명사가 나옵니다. 쌤이 지난번에 콜을 할 때도 이야기했지만 오형식 동사를 준비할 때는 첫 번째는 어떤 동사가 오형식으로, 즉 목적격 보어까지 데리고 오는지 이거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뭐다? 목적격 보어 자리에 나올 수 있는 형태예요. 왜냐하면 모든 시험은 이걸 물으니까. 그래서 make는 이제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한 상태로 만들다. 이걸 좀 더 부드럽게 해석하면 목적어를 뭐뭐 하게 만들다. 그래서 나를 행복하게 만든다 그러면 me, 나를 happy, 행복하게 만들다. 한국말로는 뭐뭐 하게지만 목적격 보어 자리에서는 부사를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형용사를 쓰거나 또는 명사가 와야 한다. 자, 그럼 여기서 헷갈릴 수 있어. 어? 지금 여기서도 명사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자, make 뒤에 목적어 나왔어요. 그럼 그 뒤에 명사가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명사가 첫 번째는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해서 물, 목적어를 두 개 데리고 오는 형태의 목적어일 수도 있고, 두 번째는 목적어 뒤에서 목적어를 설명하는 목적격 보어일 수도 있잖아. 그죠? 그럼 그걸 어떻게 알 수 있을까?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 아, 목적격 보어일 때는, 목적격 보어가 명사일 때는요, 목적어하고 목적격 보어가 equal이 됩니다. 예를 들어 그 사람이 made, 자, made 나를 가수로 만들었어요. A singer. 그러면 내가 가수가 되는 거지. 그럼 이 둘이 같잖아요. 그죠? 그럼 이게 목적격 보어가 된단 말이야. 근데 예를 들어 보세요. He made me, 내게 예를 들어 어, 뭘 만들어 줬을까? 어, 어, 뭘 만들어, 선물을 만들어 주었다? 어, 그렇게 해보자. 그러면 내가 선물이 될 수 있어? 없어? 안 되잖아. 그죠? 그러면 나에게 선물을이라고 목적어를 두 개 갖는 용법이 되는 거야. 이렇게 구별할 수 있어야 돼. 그러니까 무조건 암기하지 말고 개념을 가지고 이해해서 암기로 연결이 되고. 자, 그래서 목적격 보어일 때는요, 항상 이제 목적어의 상태 또는 명사가 나올 때는 목적어하고 목적격 보어가 equal이 된다. 요렇게 개념 구별을 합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서는 형용사들만 나와 있죠. 나를 행복하게, 슬프게, 화나게, 배고프게, 신이 나게. 한국말로는 뭐뭐 하게라고 해석이 되지만 목적격 보어 자리에서는 반드시 형용사를 써야 한다. 요 개념 정확하게. 그리고 이제 이 뒤에 요 녀석이 사역 동사라는 용법으로 사용되는 어법들을 또 배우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make는 오형식의 형태가 두 가지로 존재한다고 보면 되는 거죠. 근데 그것들은 다음 자료에서 또 하게 될 겁니다. 바로 연결해서. 자, 여기까지 이제 목적격 보어를 데리고 오는 오형식의 동사 make에 대한 학습 마치겠습니다.